오늘의 주제는 이동식 틀비계입니다. 다음 그림에는 네 가지 불안전한 상태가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보실까요? 시작! 다 찾으셨나요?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아웃트리거 설치. 이동식 틀비계 사용 시 넘어짐 방지 및 작업 위치에서 고정할 수 있도록 아웃트리거 설치 및 사용은 필수입니다. 작업 위치에서 아웃트리거로 고정 후 작업을 진행해주세요. 두 번째, 내부 승하강 통로 이용. 이동식 틀비계 상부로 올라가기 위해 승하강 통로를 이용하는데 내부로 이용해야 합니다. 외부로 이용 시 떨어짐 사고에 취약하고 무게중심이 바깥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이동식 틀비계가 넘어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안전난간대 및 발끝막 이판 설치. 이동식 틀비계 사용 작업 시 떨어짐 사고 예방을 위한 기본 수칙은 바로 안전난간대 설치입니다. 이동식 틀비계의 작업 시 떨어짐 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난간대를 꼭 설치 후 작업해주세요. 자재, 공구 등 떨어지지 않도록 발끝막 이판 설치도 잊으시면 안 돼요. 네 번째, 작업 발판 설치. 이동식 틀비계의 작업 발판은 밀실하게 설치해주세요. 작업 발판을 밀실하게 설치하지 않으면 발이 빠지거나 자재 등이 떨어져 위험할 수 있어요. 아웃트리거 설치, 내부 승하강 통로 이용, 안전난간대 및 발끝막 이판 설치, 작업 발판 설치, 가세 설치 꼭 기억해주세요. 오늘도 안전!